여기 나중에 아기 등장이라고 자막 넣으실 거죠? 아, 뭐. 옥션인가 쿠팡인가 어쨌든 옥션에서 막 아기 인형 쳐봐서 쭉 내려보다가 가장 마음에 드는 친구 한 명 데리고 왔어요.
얼마예요?
네?
얼마였어요?
14,500원 정도 한 것 같아요.
만약 이 의상으로 정말 좋은 발판이 된다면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릴게요, 형. 감사합니다.
네. 제가 이번엔 바닥이 미끄러워서 조금 신경이 쓰였지만 다음번에 아주 좋은 바닥에서 자신 있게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잘 뽑아주세요.
영상 되게 예쁘게 나와서 괜찮아요? 생각보다 예쁘게 나와요.
어, 누구예요? 예쁜데요?
진짜? 의상 어디서 사셨어요?
저는 제가 샀어요.
아예 산 거예요?
네.
이걸 뭐죠? 잠깐, 곡이 뭐였죠?
킹키부츠의 Hold Me in Your Heart입니다.
그 화장과 의상이 화장 직접 하신 거예요?
네, 제가 했습니다.
아, 메이크업 직접 하는 거라고요?
네.
진짜 잘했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의상 얼마 주고 사셨어요?
의상은 5만 원에 해외 배송으로.
좀 오래 걸렸겠네요.
네, 왜냐면 네, 한국에 제 사이즈가 없더라고요.
마음에 들어요?
우리 딤프 뮤지컬스타 막내 PD님께 실명을 거론해도 되나요? 그래, 준기야. 내가 고등학교 동창인 너를 여기서 참가자와 PD로 만나게 될 줄 몰랐는데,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경연장에 와서 떨렸는데 너 얼굴 보니까 좀 긴장도 덜 하고 무사히 경연 마치고 올 수 있었던 것 같다. 이제 다 끝나면 조만간 밥이나 한번 먹자.
넌 할 수 있을 거야. 화이팅!
네, 뮤지컬 죄송합니다. 다시 할게요. 딤프 뮤지컬 스타 화이팅! 사랑해요.